웃겨.
나 원딜 했나? 아무튼 그랬을 거야. 나 존나 어이없어서.
야, 우리 고래랑 고기랑 시켰는데 고래 근딜 시킨 판은 다 지고 마틴 시킨 판은 다 이겼어.
드래곤!
이제 마틴을 시켜야 돼 이제.
그거 본 거 같아.
네, 고마.
걔 트위터에.
마틴을 시켜야 돼 마틴.
바위 살인이 없어졌어.
아니, 나 진짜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아니, 무슨,
바위 살인이 없어졌어.
어디 갔어?
몰라, 내가 팔았나봐.
공짜 팔아버렸어. 어디 갔어?
뭘 팔아?
그래서 영구 불감, 어?
옆에 뭐 있는데?
라센이 나 때리고 도망갔어.
떼티 떼티. 깡패네 깡패야.
라센이 때려 도망갔어?
때리고 튀네.
라센 쌍놈의 새끼.
깡패다.
왜 여기에서 이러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너무하시네.
그럴 수 없거든.
이쪽으로 라센 가는데?
내가 앞으로 가려고 했는데. 여기? 없는데?
나는 우리의 토마스를 믿어.
엘리셔, 엘리셔.
엘리셔 있는데?
토마스가 대박공 써주겠지. 야, 쟤 왜 강투창 맞고 서있냐?
미친 소리 하지.
리비?
야, 토마스 탱이 뭐야? <laughs> 토마스야.
어, 나 토마스 탱이야.
됐다.
대단하네요.
야, 미친년 왔어, 미친년.
미친이 어디?
왼쪽 왼쪽에. 야, 미친년 미친년이 이겼다.
어, 우리, 우리 미친년이 좀 더 잘하는구만.
호타루가 상대해주겠지.
야, 우리 팀 미친년이 이겼다.
뭐, 우리 미친년이 더 잘하는데? <laughs> 근데 왜 호타루가 미친년이 된 건데? <laughs> 이해할 수
<laughs>
<laughs> 제가 날 때렸기 때문이지. 안 왔어!
미친년이 되었던
안 왔어! 아!
아, 공도 못 올려요.
뭐야, 호, 토마스가 어디까지 날아간 거야?
내 걸립니다. 아이, 이거 뭐야, 얘 방황해.
쟤 뭐하냐?
얼었어! 아, 안 돼, 트리퍼!
잠깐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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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깨끗이.
야, 뭐냐? 나 왜 기상무적이 없냐?
야, 트루퍼 개피. 트루퍼 개피, 트루퍼 개피.
으아!
야, 몇 인궁이야, 이게?
뺏겼어.
도망간다.
어? <gasps>
야, 우리 미친년 살 수 있을까?
야, 나 기상무적이 없어, 또.
미친년은 살았는데 네가 죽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블링크 있어.
아, 나.
라센 방.
아, 가만.
드래곤!
방이라고?
우리 드래곤이야?
일장방에.
프레! 어, 찍었어, 찍었어.
야, 라센 방이야?
미친년 죽는다, 미친년 죽어.
존나 단단하네.
휘발.
라센 일장방.
라센 리얼. 리얼 존나 단단하네.
내가 퍼니샷 맞아봐서 알아.
아니? 이게 안 맞는다고?
뒤, 뒤, 뒤.
아.
야, 뒤에 미친,
내 도토가 퍼니샷 때문에 막혔어.
미친년 탔어.
이 나쁜 년.
아!
야, 저 가뒀어.
얘, 여기 뭐 있어?
가뒀어! 야, 캐디!
안 돼!
야, 캐디!
아! 개핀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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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셋, 둘. 하!
어? 아니, 뭐야, 이게. 어머니!
나는 죽음의 토마스다.
야, 라셀 내가 도와줬어.
정말 대단하군.
어머니!
잡무로 피한 거야, 설마?
모르겠어.
그런 거 같은데?
헬기움도 잡무 되더라.
맞아, 돼. 아, 저 갇혔는데.
우리 미친년 죽었어, 타워 때문에.
아, 아깝게 저 나비.
호타루 개피.
나비 자꾸 아깝게 놓친다.
제가 부족한 딜을 채워드립니다.
아닙니다. 님은,
<laughs>
정말 대단하네요.
님은 탱탱입니다.
아, 씨발? <laughs>
님들 이하랑 일과표 봤음?
아, 봤어.
존나 하랑 학교 안 간다고 부러워할 게 아니다, 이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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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근데 리첼은 궁이야, 방이야?
어!
방이야.
어! 아! 두더 맞았어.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아, 살려주세요.
아니야, 잠시만요.
어, 씨발, 조정 맞을 뻔했네.
궁이 없어, 궁이 없어, 궁이 없어, 나. 호타루 도와주러 갈게, 나.
너는 평타지옥에 갇힐 것이다.
어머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나비가 살짝 무섭거든?
어!
야, 지금 캔슬.
드래곤, 드래곤. 아, 우리 거지, 참.
드래곤.
우리 건데?
아, 안 돼. 안 돼!
아, 도망가. 미안해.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아니? <laughs> 안 오네, 여기.
대단하네요. 나비 땄네. 야, 나비만 가면
야, 땄어? 내가 드래곤으로 대가리 찍었어.
휴톤이 공 같은데?
잘했어, 잘했어.
휴통 공 같아.
저 새끼 어퍼 존나 커.
휴톤 공이에요.
아, 실수로 바디 찍음!
어퍼에,
아, 씨발! <laughs>
휴톤 공이야.
미친!
어퍼에 터질 뻔했어.
신발 살려다가.
안 돼.
개돌았음.
다 뺏겼어.
난 아까부터 모든 걸 잃고 있거든? 조용히 해줄래?
야, 넌 방이잖아. 야, 방 탔으면, 어?
아, 미쳤어! 나 템트리 좀 봐!
에?
아, 괜찮아. 바지 하나 찡당 안 죽어. 더 단단해지고 좋지 마.
맞아.
아유, 정말 딜이 모자란단 말이야, 어? 내가 궁을 찍어도 아무도 안 죽을 거라고, 어잉!
아, 모자란 딜 엘리사가 다 채워주겠지. 거봐, 바지를 사니까 데미지가 일도 안 들어가잖아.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미쳤어. 합리화 왕이야. <laughs> 씨발. 존나.
왜 이렇게 약하냐?
얘 뭐 있었어? 나쁜 년, 이거.
리첼 있었어, 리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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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개년.
원, 투.
야, 얼었다! 얼었다! 가뒀다!
어,
조져!
어, 나 립 먹고 있는데?
어, 어.
아, 안 돼!
어우.
저거 개피! 야, 저거 개피인데 놓쳤다.
내 말이, 아오, 내 넘어졌다고.
미셸 땄어, 미셸 땄어.
따떼.
우리 오른쪽이 좀 불안해.
내 말이 나도 그래서 못 들어가고 있어.
맞다. 어쩔 수 없었어요.
어쩔 수 없었어요.
정말요?
미친.
죽여놓, 죽여놓.
정말요?
호타루!
어쩔 수 없었어요.
비오이 풀었어, 저 미친년. 우리 미친년한테 비오이 풀었어.
그야 우리 미친년도 비어 있어. 걱정하지 마.
어우, 소름. 도망쳐.
아, 저 무력이 오는 거 봐, 쟤.
어우, 야, 다 얼었어. 아이씨.
아, 이거 뭐야, 이거 도대체. 어휴, 미친.
멍청한 비오이.
미친년 있거든? 일로 와봐. 아, 미친놈이네, 이거.
미친 놈인데, 년이 아니래, 놈인데. 아, 년인지 놈인지 모를 놈인데. 꺼져, 이 씨양.
으아! 으아!
년인지 놈인지 모를 놈이래. 우와!
야, 씨. 밟아 다는 거.
때려버려.
핵펀치!
넌 내가 기상창을 쓸 줄 알았겠지, 놈.
날아버려.
저 끝에, 끝에 얼었다.
저쪽에
아, 끝에 걸렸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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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
어딜 도망가.
저 개피, 저 개피, 저 개피. 어디 갔어?
안 돼.
어디 갔어? 잡았겠지? 잡을 수 있겠지?
왕, 없어, 쟤.
어, <laughs> 나선창 개쓰레기.
오, quadra kill.
어디로키.
쩐데.
네.
나 왜 이티 일바냐고.
아, 그러니까 안 뒤지잖아!
미쳤어. 장갑을, 아니, 티를 언제 하나 더 산 거지? 뭐 이런 정신 나간, 어, 리첼 왔어, 리첼, 리첼,
야호.
야호 왔어, 야호.
리첼.
야호, 야호. 오지마. 넌 평타지옥에 갇힐 거야.
오지마, 오지마, 오기만 해봐. 죽여버리겠어.
땡!
도망쳐.
아, 아파. 이제 가자, 집에. 유턴이 밟아 날아온다.
그래, 이제 가자.
이 쌍년. 아, 야, 미친년, 미친년. 야, 미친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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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년들이 쌍으로 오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궁이 없는데요. 휴톤이 날 노리고 있어! 휴톤이 내 뒤통수를 노리고 있어!
아, 저 죽어요.
왜, 왜 자기 도중에 풀린 거지?
저 죽어요. 아, 저 죽어요.
어어어어.
아, 저 죽을 것 같아요.
어, 나 블링크 없는데?
우리 엘리셔도 죽겠다.
아오!
어어어어.
이러면 안 되지.
아, 존나 웃겨.
아, 거기 장인의 눈앞에서 비, 어, 더스트 토네이도를 켰어.
음. 이야, 이야.
제 비당했다.
샤리시다. 아, 안 돼!
아이고.
바위를 굴리지 못하면 넌 이제 죽는다고! 핵반지! 안 맞네.
조금 죽지 않아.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없어.
어, 이제 죽는다. 이제 죽을 일만 남았군.
안 돼, 우리 미셸. 어.
왜 이렇게 날아다니냐, 너?
날아다니, 날아다니는 거 봐.
아, 이제 죽는다. 아, 쟤네가 그러고 보니까 사근이구나.
응.
아, 진짜? 어쩐지 한타가 안 되더라.
놀랐군.
씨발, 왜 내 나선창이 맞다가 말았죠? 기분이 나쁘네요.
걸어서 그래.
어, 잠깐만!
뭐야, 공지야?
응.
호타루, 호타루야.
강철! 음!
호타루 맞았니, 혹시?
드래곤! 아니?
드래곤?
<laughs> 아니?
드래곤?
아니?
드래곤?
가만히 좀, 가만히 좀 계세요.
드래곤? 드래곤?
가만히 좀 계시라고요. 가만히 좀 계시라고요.
드래곤?
<laughs> 가만히 좀 계시라고요. <laughs> 아, 웃겨라.
티셔츠가 없어.
왜 없어?
이따 갖다 팔았어.
어디 갔다 팔았어?
난 삼 티 찍을 거야. 휴톤이 무섭거든.
안 나온 거야.
도망갔다.
아, 빠졌어. 치기 아니야.
뺨 때리러 가자.
야, 가뒀어. 야, 얘 좀 봐. 얘 꼴 좀 봐.
아!
아이고, 놀래라, 이게 뭐람.
미셸 티셔츠
나 여기, 여기. 앞에 좀 와줘. 아!
꽝! 빼! 살려줘! 친구들! 살려줘! 야, 나 더블 킬 했다, 이 친구들아.
저 토네이도.
왜 살려달란데?
니들 못 나가, 니들 못 나가.
말을 안 듣고. 브레드!
결국 꿈을 이뤘구나.
트리플 킬 했어, 나. 우리 뚜벅이는 궁을 맞을 수밖에 없지. 불쌍한 나이오비. 너의, 너의 희생 잊지 않으마. 액! <laughs> 여기 좀 도와주세요.
저거 왠지 공지가 아닐까?
오, 진짜. 나선창! 아, 아우, 저 죽을 것 같아요.
이거 빠질까?
너무 아파요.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저 피가 반밖에 없어요.
공성.
음, 음, 나선창!
어우, 미친. 우리, 우리 비스포드에 또라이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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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우리 톡에 또라이가 있어.
Ladies and gentlemen.
그 또라이는 자기한테 얘기하는지 모르는 것 같아.
응.
누가?
<laughs>
응? 어?
<laughs>
내 욕했지, 님들.
모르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님들 내 욕했지?
아니야.
말해라, 내 욕했지?
아니야, 아니야.
아, 못 쟀는데, 뭐, 내가 뭐.
에이, 그럴 리가 있나.
왜 그, 누가
대답해, 빨리, 뭐.
아니야, 아니야.
열거렸다 그래?
난 욕맥이 없어.
여기 뒤에
여기 리첼 병신이 대기타.
어, 씨발. 어, 와, 저, 저, 가자.
야, 얘들아. 얘들아.
와드겠다 본다.
아무도 안 오네. 올 줄 알았는데.
안 오지?
아니?
오겠냐? 너 같으면 오겠냐?
왜 올 수도 있지.
<laughs>
왜 우리 같으면 왔을걸?
아니?
아니거든?
<laughs> 아니?
야, 우린 매정하게 버렸어.
진작에 말했겠지.
고래라면 왔을 거야. 아니야,
진작에 버렸어, 진짜.
아이, 아깝다.
고래라면 우리 버린. 다시.
가졌는 줄 알았는데.
그래, 그래.
저 라센 있어.
응. 창 좀 던져봐. 여기다. 아이, 쌍년이?
어, 갔는디?
<laughs> 쌍놈 새끼. 이 쌍놈.
어디다 던져야 돼? 뭐야, 우리 엘리시 뭐 맞고 넘어졌어?
나 저거. 라센이 뭐 던지는 거 저글링.
저글링? 오, 가뒀다.
이놈아, 이샹! 치명이 안 떴어.
<laughs>
어어어.
어우, 씨발.
미친년이 옆에 있어.
아, 아프네.
아, 아, 번개피.
아, 아파. 아, 비오이 너무 아파.
이병.
어, 미친.
터짐.
아, 죽을 것 같아.
터짐.
아오! 휴토는 땄어.
도망가! 오, 씨발. 나 방금 교통사고 냈어.
뭐야, 뭐야, 미친, 뭐야.
<laughs> 나 교통사고 냈어.
방금 뭐였어? 아, 존나 웃겨.
교통사고 났어.
그래, 휴토는 땄다, 씨.
라센이 방이네.
라센 저거 용성 맞았는데 멀쩡하네.
라센이 방이야. 가지마. 미셸, 가지마. 가지마. 버려, 버려.
아까 누가, 아까 처음부터 방이라고 말했지 않나?
그랬어? 못 들었어?
응, 처음부터 방이라 했어.
바보, 바보.
나 지금 좀 아파.
마음이 아파.
마음이 아파.
저기 꿀립이 있어. 돌 굴리러 가자, 일로 와.
공치네.
뿅.
그래도 성장 하나는 잘했다. 로라스 바지 효과가 뭐지? 아마듀라스였나? 아닌가?
아니, 그거는 티야, 티.
투창.
아, 그건 디아, 아, 나 바지만 빼고, 바지랑 목걸이 빼고 다 했는데.
바지가 투창 관련 그거 아닌가?
바지가, 뭐야, 투창 딜?
투창 딜인가? 어, 허리가 사거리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어이, 놀래라.
허리. 아, 뭐야, 투창 임팩트 왜 빨았어?
입을 더 빨리 먹기 위해.
One, two, three, four. 오, 맙소사, 저 휴톤이 날아갔어.
이제 조금
불탄다, 불탄다. 아야.
앞으로
저 밀키에 빠졌어, 물어.
화상 존나 아파. 봐봐.
저쪽 호타루 진짜 못한다.
물었어.
방이야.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게?
그냥 버리지.
이게 안 오네?
야, 로라스 딜 하나는 참 쩌는구나. 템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닌데. 아, 이펙트라 그런가? 음! <laughs> 중앙 라인 밀자!
눈치다. 그거 올리면 안 돼.
그래? 내가 벌써 얼려버렸는걸?
그래서 얼려버렸는걸?
방어야? 공성이야.
아니.
하나 가져와야 돼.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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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뭐 어떻게 잡을 거야?
아, 아.
네, 나이스. 좋은 파킹이다.
왜 나선창 임팩트를 들고 있는데 도대체 나?
나이스 파킹.
아!
아, 씨발. 그렇다.
<laughs> 대체 빠른 기가.
왜, 왜?
헐.
아니.
아오! <laughs> 세 명! <laughs>
음, 음. 아, 스파클링 방어 높아지는구나.
나센 들어갔어. 아오! 불벽, 씨발.
아니, 쟤는 어떻게 튀어나온 거지? 내가 분명히 알뜰하게 가둬놨는데.
얘들아,
무적, 무적이라기보단 그거 아닐까? 그 뭐지, 그거.
이게 뭐냐, 얘? 지금구나. 아니면,
저 라센 씨발 저거 옆에서.
죽이는데? 사람들.
어우.
아, 쫄
아오. 어, 궁 잘 들어갔는데, 토마스랑 나랑.
아, 아, 불탄다. 아, 불탄다. 아, 불탄다.
우리 딜 집중이 하나도 안 돼.
나이오비 개피!
얘들아, 우리 미셸 죽어.
내가 이걸 볼게. 야, 그걸 잡아봐.
미셸 도착해야 되는데?
아!
도착해, 도착. 도착해.
나이오비 개피!
아, 씨발.
나이스.
나이오비 진짜 씹개피인데.
아.
죽었다, 나이오비.
아이씨, 소다까지 겹쳐가지고 존나 짜증나네, 이 미친 새끼.
궁 쏘잔다.
없나 보네?
어, 끝났다.
응. 죽었네?
예. 예, 테크닉 좀 봐, 미쳤군.
와, 나도 꽤 높네. <laughs>
안 돼, 죽였었어.
웬일이지? 내가 로라스로.
후반에 말리길래, 음, 후반에 말려가지고 질 줄 알았는데 이겼어.
아이고, 호타루 죽어서 터질 뻔했는데.
왜냐면 내가 립 안 먹고 한타 했거든. 아, 립 안 먹고 한타 했대.